어, 외음부에 통증이 있어요. 그런데 도대체 그냥 약만 처방 가져가면 안 될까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외음부의 통증과 동반된 질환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흔히 알고 계시는 뭐 캔디다나 어, 트리코모나스가 재발되는 경우에도 통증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염증이 있나 분명히 확인하시고요. 세균성 질증 때도 외음부에 통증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편편태선이라고요. 그러니까 외음부의 조직이 짓물, 자꾸 짓무르고 하얗게 변하기도 하고, 어, 이러면서 따갑고 아플 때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곰팡이나 트리코모나스랑은 경화, 태선은 또 다른 치료가 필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진료를 하고 이분이 어떤 진단명인지 확실하게 알아야지 치료가 정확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그 하얗게 변하면서 계속 진물이 나는 경우에는 그 한 이십오 퍼센트 이상에서 어, 외음부 암과 관련이 되기 때문에 쪽집게로 살짝 뜯어내서 조직검사를 하는 게 필요해요. 조금 뜯어내서. 그리고 앞에 말씀드린 일반 염증과 이런 거랑은 치료 개념이 완전히 틀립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건 다 통증이 동반되는 것인데요. 그 외음부가 아파요. 그러면 여러분이 흔히 알고 있는 헤르페스 있잖아요. 헤르페스가 타입 일, 이가 있는데요. 타입 이가 재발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게 일 년에 몇 번, 평생 몇 번 이런 헤르페스를 앓고 계시는 분도 있지만 한 달에 한 번씩 재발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헤르페스가 있을 때는 면역력을 증가시키고 일상생활을 개선해 주는 것이 필수고요. 항바이러스 약제를 씁니다. 여러분이 뭐 발시클로바, 팜시클로바, 그리고 뭐 항바이러스 약제를 쓰고 항바이러스 연고를 같이 도포합니다. 그리고 또 아픈 경우에 이제 오십 대 넘어서인데요. 이제 수두에 대한 항체가 떨어지면서 대상포진이 비뇨생식기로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런 것은 약간 헤르페스랑은 조금 타입이 틀립니다. 그래서 대상포진이 왔을 때는 이게 신경, 이게 치료가 되고 나서도요, 신경절을 따라서 통증이 동반돼요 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십 대 이후의 여성들은 그 대상포진에 대한 그 예방주사를 맞으시는 것을 강력히 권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대상포진이 외음부에 왔는 경우에는 항바이러스 약제를 헤르페스랑 똑같이 씁니다. 그런데 통증 때문에 예를 들어서 항우울제를 써요. 그리고 여러분이 요즘에 많이 들어보시는 가바펜틴이라는 약제 같은 것을 쓸 때가 있습니다. 가바펜틴도 용량을 저용량에서 고용량으로 늘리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항바이러스 약제, 아, 항우울제, 아, 무슨 그 이게 바이러스 감염이라는데 항우울제 이런 시-, 뇌를 조절하는 약제를 쓰냐고 그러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우리 몸의 통증이나 이런 것들은 다 뇌에서 느끼니까 그래야지 그 신경절을 통한 통증에서 좀 가볍게 넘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외래를 보면서 깜짝 놀랐는데요. 두피는 두피일 걸로 닦고요. 페이스는 페이스로 닦고 body는 body로 닦고요. 외음부는 외음부로 닦아야 돼요. 그런데 왜 여성들이 우리가 바디 용품을 닦는 것들은 향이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외음부로 닦으시는 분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게 알레르기, 컨택, 접촉성 피부염처럼 통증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과연 그 내 소중한 곳을 어떻게 세정하고 있는지 잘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그 뭐 입는 옷이라든지 닦는 것들, 이런 것들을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제가 이제 뭐 고속버스 터미널 같은 데 화장실 가면 막 눈도 올리고 뭐 이 치약도 하시고 난리가 나잖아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어디라고요? 비뇨생식기의 자기관리죠. 소중한 곳입니다. 그래서 얼굴보다 어디가 더 중요하다고요? 비뇨생식기. 여성은 두 가지 수의 얼굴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외음부에는 종양은 안 생기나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런데 외음부에도 종양이 생깁니다. 그래서 어, 외음부의 전암 단계가 있어요. 암 전 단계. 주로 인유두종 바이러스와 연관돼서 생기는데요. 전암 단계에서 뭐 오십 대를 전후로 해서 전암 단계인 경우는 그 이제 생기는 부위가 여러 군데, 여러 군데 생길 수 있고요. 오십 대 이후에서 전암 단계는 한 포인트에서 주로 생깁니다. 그래서 어, 빨갛게 되거나 통증이 있거나 뭔가 좀 이상 감각이 있는데 잘 낫지 않아요. 그러면 살짝 그 쪽집게를 뜯어내듯이 조직 검사를 반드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외음부에도 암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외음부에도 진짜 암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아프거나 어떤 어, 병, 평소에 피부 같지 않게 생겼을 때 그 확실하게 치료받고 정확한 진단이 필요하십니다. 그리고 추가로 하나 말씀드리면 헤르페스도 한 달에 한 번씩 생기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사실 뭐 의료보험에서는 뭐 일주일이나 열흘 정도의 항바이러스 약제를 투여하게 하는데요. 교과서에서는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아주 장기간 재발되는 사람들은 항바이러스 약제를 좀 오래 투여해야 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외음부에 통증이 있을 때 외음부에 나타나는 병변들이고요.
그 외에 전혀 보이는 게 없어요. 그런데 통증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진단명이에요. 이거는 좀 더 깊은 어떤 접근이 필요한데요. 보이는 거 아무것도 없는데 통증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통증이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건드렸을 때 아픈 경우도 있고요. 그냥 아무런 그 이렇게 유발되는 요인이 없는데도 늘상 아픈 경우가 있습니다. 뭐 삼, 사십 년 전에는 이거를 정신과적인 요인으로 다 생각했었는데 아닙니다. 분명히 원인이 있고요. 어, 원인과 어, 치료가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외음부 통증이 있을 때 어떻게 치료해야 되나? 아, 원장님 그때랑 똑같아요. 약 좀 처방해 주세요. 다른 곳에서 질염으로 처방받았어요. 아, 처방받을 수 없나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이 위를, 위를 볼 때도 내시경으로 직접 보는 게 굉장히 정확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외음부는 쉽게 볼 수 있잖아요. 그렇지만 탈의를 하고 진찰대로 올라간다는 건 좀 번거롭긴 하지만 여러분의 소중한 곳을 정확한 진단과 정확한 그에 따른 정확한 치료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